오늘은 제가 신상 세입, 신상 패턴 디저트 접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한 입고가 된 지 저희가 한 3번 정도 된 것 같아요. 신상 세입인데요. 자, 모양이 너무 예쁘고 크기가 딱 적당해서 많은 주부님들이 사랑하시는 세입입니다. 이렇게 모양 자체도 육각형 형태의 약간 오목한 높이가 좀 있죠. 높이가 한 3cm에서 4cm 정도 되고요. 약간 오목한 스타일의 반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뒤에까지 패턴이 정성스럽게 다 찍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장인들이 세심하게 정성 들여서 찍힌 패턴들이고요. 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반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 뭐 담을 거 너무 많죠. 뭐 볶음 요리, 뭐 감자채, 뭐 나물, 김치, 또 뭐 멸치볶음, 또 뭐 많이 담을 수 있는 적당한 사이즈의 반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정말 한두 개 갖고 계시면 식사하실 때 굉장히 많이 쓰일 거예요. 요 정도 넓이. 항상 들어오던 주름창기 중 사이즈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높이감이 중 사이즈 요거 스칼럽이 조금 더 깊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높이감이 지금 요거 지금 두 개가 겹쳤으니까 이런데, 이렇게 높이감을 비교해보자면 이거는 더 낮은 형태의 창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거는 조금 더 깊이감이 있는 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좀 디저트 접시는 더 접시류에 가깝고요. 이거는 약간 조금 깊이감이 있는 약간 볼 형태의 창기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양은 이게 더 많이 담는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게 진짜 반찬마다 접시 담는 용도들이 다 다르니까 뭐 나물 같은 거를 여기에다도 담아도 되지만 여기 디저트 접시에 담으면 좀 더 괜찮은 창기라고 보시면 되죠. 더 알맞은 창기. 네. 이렇게 제가 창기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. 그래서 뭐 그릇 세트라든지 또 창기를 원하셨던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좀 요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또 영상으로 보면 또 패턴들이 더 실제로 보는 느낌이 또 나니까 저희 또 샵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또 유튜브 보시면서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네이버에 노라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쇼핑몰 블로그가 다 검색되어져요. 그래서 인터넷 쇼핑몰 이용하셔서 또 주문하셔도 되고요.
네이버에 노라덕 또는 전화번호 032-831-6519. 만약에 자동차를 이용하실 분들은 주소에 인천 연수구 송도동, 송도요. 송도동 8-3을 검색하시면 휴먼빌 파크라는 건물명이 검색이 되어질 거예요. 휴먼빌 파크. 그래서 거기 저희 1층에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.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인천대 입구역에서 내리셔서 4번 출구로 나오셔서요. 지금 롯데몰 공사하는 이 맞은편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